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29장 10절에서 19절의 말씀입니다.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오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 돌아오게 하시오며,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내 아들 솔로몬에게 장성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면과 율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은 다 주의 손에서 왔습니다입니다. 참으로 다사다난한 올 한 해였습니다. 지금쯤이면 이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정리하고 이제 다음 해를 준비해야 될 시기인데 그것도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크고 작은 일들이 우리에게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무언가 서랍 하나를 그려놓고 정리를 해보자면 좋은 일도 있었고 나쁜 일도 있었고 그 밖에 많은 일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우리 성도들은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그 밖에 어떤 일이든 믿음 안에서 다 하나로 묶어서 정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본문이 바로 그것을 알려주고 있다 생각합니다. 역대기는 원래 상권 하권이 하나인 한 권의 책입니다. 역대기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는데요. 역대기에는 아담에서부터 이어지는 족보로 시작해서요, 바사왕 고레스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귀환 명령을 내리기까지를 기록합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은 어디에 있냐면 이 역대기상의 마지막 부분에 있습니다. 역대기 상과 하를 생각하면 그 가운데 위치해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은 역대기에서 다윗 왕에 대한 마지막 기록에 해당합니다. 이제 이 부분을 넘어가서 역대하로 넘어가게 되면 이제 솔로몬의 기록으로 넘어갑니다. 이 다윗의 마지막 기록이 기도라는 것이 아주 참 감동을 줍니다. 다윗의 인생이 참 얼마나 길고 다사다난했는지 우리가 모두 잘 알고 있죠. 그런데 그런 인생의 모든 마무리가 이 기도였다는 것이 참 감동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의 내용이 또 무엇이었냐 하면 감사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그 긴 인생의 모든 것을 갈무리해서 감사 기도로 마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도 언젠가 마지막 때가 되면 이렇게 다윗처럼 감사 기도로 인생을 마무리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합니다. 이 다윗의 감사 기도에서 두드러지는 것은 이 믿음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인정, 그런 신앙이 두드러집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의 주인이심을 깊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본문 11절 말씀을 다시 보면요. 제가 하나 빼먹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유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다윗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정말 깊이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깊이 인정하는 다윗의 기도가 어떤 배경에서 나왔는가, 그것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요, 본문과 관련된 그 다윗의 삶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토록 하나님을 깊이 인정하는 다윗에게는 살면서 정말 이루고자 했던 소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 소원이 무엇이냐면 성전을 짓는 일입니다. 사무엘하 7장 2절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왜 그토록 성전을 짓고 싶어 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다윗의 평생에 정말 많은 부분이 전쟁터에 있었어요. 전쟁터를 누비다가 다윗이 정벌을 다 끝낸 다음에 비로소 이제 쉼을 좀 누립니다. 그때 다윗이 백향목 궁에 있었어요. 백향목은 길고 곧고 그리고 아주 튼튼해서 건축 재료로 고급 재료로 쓰이는 그런 나무입니다. 다윗이 그런 궁전에 앉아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의 눈에 무언가 들어옵니다. 하나님의 궤가 눈에 들어왔어요. 하나님의 궤가 눈에 들어왔는데 그것이 어디에 있는지 보니까 저기 장막에 있는 겁니다. 그런데 장막을 자세히 보니 내가 있는 그런 백향목 궁과 너무 비교가 되는 거죠. 나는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으리으리한 궁전에서 쉬고 있는데 하나님의 궤는 저렇게 초라한 장막에서 있다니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다윗의 마음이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다윗의 마음은 좋은 것이었죠. 하나님을 어떻게든 더 높여서 섬기려는 마음이 다윗 마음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이런 의지를 듣고 나단 선지자가 어떻게 말하냐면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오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십시오, 이렇게 말합니다. 아주 긍정적인 반응이죠. 또 열왕기 상의 기록을 보면 하나님께서도 다윗의 그런 중심을 기쁘게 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이 마음이 네게 있는 것이 좋도다. 그런데 이게 18절의 내용이고 19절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참 좋은데 뭔가 반전이 있습니다. 19절 말씀을 읽어드리면 그러나 너는 그 성전을 건축하지 못할 것이요 네 몸에서 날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시더니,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긍정은 하셨는데 그 일은 네가 아니라 네 아들 솔로몬이 하게 될 거야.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성전을 짓고자 하는 열망 자체는 다윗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다윗의 그 마음을 좋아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일을 맡기는 것은 다윗이 아닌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게였습니다.
다윗의 마음의 의도와 중심이 정말 좋고 표현하자면 정말 갸륵하고 받기에 기쁜 마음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은, 하나님의 원하심은 다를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 성전은 지어졌지 않습니까? 솔로몬을 통해서 지어졌죠. 그런데 기왕이면 다윗이 그런 마음을 품고 시작했으니까 다윗이 그것을 지었다면 그것이 좀 더 매끄럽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런데 꼭 다윗이 아니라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하는 이유가 하나님께 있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야 하는 이유를 말씀해 주십니다. 역대상 22장의 기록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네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서 평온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성전에 전쟁과 피를 상징하는 것을 두고 싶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는 안전과 안전이 있고 하나님께는 평안이 있고 평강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의도를 가지시고 이스라엘 가운데 성전을 짓기를 원하셨습니다. 다윗의 인생에는 그것과는 좀 반대되는 것들이 많죠. 전쟁과 피가 가득했습니다. 전쟁도 많았고 집안의 분란도 참 많았습니다. 그런 다윗의 이름 가운데 다윗의 성전이라는 것을 지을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런 어여쁜 마음이 다윗에게 있었고, 하지만 그런 어여쁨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하는 그런 계획을 바꾸지는 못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에는 다윗의 그런 어여쁜 마음도 전혀 영향을 줄 수가 없었다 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다윗과 같이 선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선한 열심을 품고 계시는지 궁금합니다. 저는 이 다윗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서 과연 나는 어떤 마음의 소원들을 품고 살았는가 한번 되짚어 봤습니다. 하나 생각난 것은요, 제가 신대원 2학년 때의 일이었습니다.
그때 저는요, 고향이 전주인데 전주를 오가면서 수원과 전주를 오가면서 공부를 하고 교회를 열심히 섬기고 있었습니다. 교회에서 받은 은혜가 정말 크고 감사해서 교회에서 하는 일이라면 발벗고 나섰습니다. 제일 아침에 나가서 제일 마지막에 나오고 그랬어요. 정말 열심히 있었습니다. 그런 중에 마음이 어떤 마음을 결심을 품게 되는데, 그것은 나는 이 교회에서 죽을 때까지 있으면서 하나님과 이 교회를 위해서 섬길 거야 하는 그런 마음이 저한테 있었어요. 스스로 평가하기가 부끄럽지만요, 제가 아닌 것이라 생각하고 그 마음만 놓고 평가를 하면 정말 기특하고 좀 대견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런 순수한 마음이 우리 누구에게나 있는 것 같습니다. 은혜를 받은 성도는 아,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께 정말 내 모든 것을 바쳐서 섬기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이 저에게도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런 마음이 나는 죽을 때까지 이 교회에서 머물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 교회를 섬겨야지, 이런 결심으로 남게 된 것이죠. 그런데 그런 마음을 가졌던 그 어린 전도사는 지금 어디에 있나요? 여러분 앞에 있습니다. 그 집은 수원으로 옮겨졌고 교회도 저 멀리 서울로 옮겨졌습니다. 그 전도사의 미래는 자신이 선한 마음을 품고 다짐했던 것과는 전혀 다르게 흘러갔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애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일을 시키실 자리는 그 전주가 아니었던 거죠. 바로 이곳이었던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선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마음을 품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과는 전혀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 내가 품었던 그런 선한 마음과 계획들이 좀 다르게 응답되고 다른 방향으로 하나님이 이끌어 가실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럴 때 우리는, 또 제가 그랬어요. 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아, 내가 잘못 생각했던 걸까? 내가 품었던 마음이 거짓된 것이었나? 이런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내가 품은 마음이 선한 마음인데 그것이 하나님께 거절됐다는 생각을 들으니까 하나님이 나쁘실 리는 없고 내가 잘못 생각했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다윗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다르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것이 꼭 그래서만 그렇게 되는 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단순히 잘못 생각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방향을 틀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주권을 가지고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의 계획 그 이상의 하나님의 플랜을 우리 인생 가운데 실현시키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는 역사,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주권에 가로막힌 이 다윗의 마음은요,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자 열심히였던 그 다윗의 마음은 무시된 것일까? 다윗의 마음은 한순간 뜨거웠던 열정으로 흔적만 남기고 사라졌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전혀 아니었어요. 하나님은 다윗의 마음을 좋게 여기시면서요, 다윗에게 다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서 편히 쉬게 할 거야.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지을 것이야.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짓고자 하는 마음이 있지만 네가 나를 위해서 집을 지을 게 아니야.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을 거야. 이게 하나님의 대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이런 분이시죠. 하나님은 다윗에게 은혜를 먼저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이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께 어떻게라도 응답을 하고자 할 때에도 하나님은 아니야, 그게 아니야. 내가 너에게 줄 은혜가 더 남아있어 하고 더 큰 은혜, 하나님의 계획을 베푸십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집을 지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절대적인 주권을 가지시고 다윗의 인생에 은혜와 더 큰 은혜를 계속 베푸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다윗의 기도는요, 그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인정과 찬양으로 가득합니다. 아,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구나. 내가 하나님께 무언가를 보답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구나. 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뿐인 그런 사람이구나. 이것이 다윗이 자기 말년에 깨달은 하나의 진실입니다.
다윗은 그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그래서 나를 위해 집을 지으실 하나님, 나의 때가 아니라 내 아들의 때에 하나님의 성전을 지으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자기의 때가 아니라 자기 아들 솔로몬 때에 그 은혜를 이루실 하나님을 인정해요. 그래서 그때 다윗의 행동이 바뀝니다. 이제 다윗은 똑같이 하나님의 성전을 향한, 하나님이 계실 처소, 그 집을 향한 열정은 똑같이 가지고 있지만 이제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성전을 준비하는 것으로, 성전을 짓는 것을 준비하는 것으로 그 행동이 바뀌어요. 성전을 짓기 위해서 준비할 재료들을 준비하고 그것을 솔로몬에게 물려줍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자신의 의지를 하나님의 뜻에 맞게 바꾼 겁니다. 성전이 비록 나의 때가 아니라 아들의 때에 지어질 것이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나는 그 하나님의 주권에 순종하겠다. 이것이 다윗의 태도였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을 완전히 인정한 겁니다. 다윗의 기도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마음이 정말 절절히 묻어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윗의 기도를 다시 한번 천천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아멘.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토록 이처럼 다윗과 같이, 다윗에게와 같이 은혜를 베푸시고 더 베푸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내가 어떤 선한 마음과 열심을 가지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에 너무 감사해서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그때에도 하나님은 그 이상의 하나님의 열심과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에게 가지고 계십니다.
지난 시간을 돌아보면서 참 이 사실을 더 깊이 인정하고 고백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은 정말 선하시구나. 하나님은 정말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정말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구나. 이 고백이 마음속에서 절로 우러나옵니다. 오늘 이 기도, 다윗의 기도에서요, 하나님을 완전히 인정하는 이 다윗의 기도에서 두 가지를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한 개는 한 해가 지나가는 이 시점에 올 한 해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선한 마음을 가지고 살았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어떤 감사를 가지고 올 한 해를 지나왔는가, 이것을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런 나의 선한 마음과 열심이 어디를 뿌리를 두고 있는가, 이것을 생각해 봤으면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베푸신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다시 힘을 얻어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그런 선한 의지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한량없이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감사와 생각의 끝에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 내게 있는 모든 것이 다 주의 손에서 왔습니다 하는 그런 다윗과 같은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를 돌이켜보아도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고 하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주님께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모든 것을 의탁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수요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